네, 안녕하세요. 영종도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좋은 부동산의 영진입니다. 오늘은 여기 KNJ 타운 3차라는 이제 이 집을 보러 왔고요. 여기는 이제 1층, 2층, 3층에 이제 주택이 있는 다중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양옆으로 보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쪽으로 봤을 때가 이제 인프라로 나갈 수 있는 길이고요. 보통 도보로는 한 2, 3분 정도 소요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이제 있는 인프라들이 편의점, 또 크린토피아, 철물점, 초밥집, 그리고 뭐 메가커피, 컴포즈 커피 이렇게 카페 해갖고 인프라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 인프라들을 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 3층에 있는 분리형 원룸 좋은 게 나왔다고 해서 보러 왔으니까 여기 보러 가겠습니다. 자, KNJ 3차 이제 집 내부, 건물 내부입니다. 이제 들어오셔갖고 계단으로 올라오시고 이제 집 내부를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이쪽에 제가 문 열어놓은 이 집이고, 집 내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해갖고 여기는 이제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집은 여기 이게 주방이 있고, 주방에 이제 싱크대, 인덕션, 세탁기 이렇게 있고요. 현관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신발장이고요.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분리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주방이 좀 그래도 좀 넓게 되어 있어요. 주방이 좀 좁지 않은, 그래도 이렇게 주방이 넓게 그래도 되어 있고, 옆에가 욕실입니다. 욕실도 좀 원룸치고는 그래도 꽤 넓습니다. 꽤 공간이 좀 여유롭게 되어 있어갖고 창문도 있어갖고 환기에도 좋아 보이고 공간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샤워하실 때도 동선도 여유롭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렇게 해갖고 동선이 넓은 이제 구조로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욕실까지 보고 이제 옆에 방 내부입니다. 본격적으로 방을 보게 되면은 방은 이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 양창인데 두 쪽 다 이제 다 밝은 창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서향입니다. 이쪽 방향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서향이고, 이쪽 방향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남서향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에어컨 위에 있고, 밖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해갖고 밖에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밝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옆에 건물이 붙어있기는 한데 이쪽으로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쪽으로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되게 밝은 느낌을 주는 집이긴 합니다. 엄청 밝은 집이라는 거 계속 강조해서 드리고요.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남서향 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저쪽에 보시면 아파트까지도 보이고 원룸 앞에 있는 다른 건물들까지 다 보이고 해갖고 되게 밝은 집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 내부를 좀 더 보여드리게 되면은 구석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갖고 엄청 넓은 집이라는 거, 이 침대 놓고 사실 있는 침대도 되게 엄청 크거든요. 일반 침대랑 다르게 큰 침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 침대 놓고 다른 이제 공간도 이제 여유롭게 쓸 수 있는 아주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거 계속 말씀드릴게요. 여기 이 건물 저도 처음 와봤는데 되게 집이 좋고 방 내부도 엄청 넓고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옵션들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냉장고, 침대, 붙박이장 이렇게 해갖고 다 이제 풀옵션으로 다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총 3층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층수도 3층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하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지만은 그래도 3층이니까 2, 3층 정도면은 충분히 걸어 올라올 수 있는 이제 층이 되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걸어서 충분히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고, 주차장이 없기는 하지만은 이 주택 주변에다가 대시면은 이제 주차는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은 보증금 300만원, 그리고 월세 35만원, 그리고 관리비 10만원 해서 총 300에 45만원입니다. 300에 45만원인 분리형 풀옵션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 내부 자체가 엄청 넓어갖고 45만원이어도 충분히 들어오고 괜찮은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인프라와는 엄청 가까운 위치에 있어갖고 도보로 보통 한 2, 3분이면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분리형 원룸 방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